안녕하세요. 직장인티비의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평일 휴가의 마지막 날인데 지금 애기들하고 밖에 잠깐 나와 있어요. 애기들은 시원한데 잠깐 넣어놓고 저는 밖에서 영상 하나 찍으려고 나왔습니다. 생활하다 보면 나한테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질 때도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우선 누가 나한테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면 내가 그 일을 해줄 게 아니면 그게 뭐가 힘들어. 그거보다 더 힘든 사람도 많아. 더 어려운 사람도 많고, 나도 그런 일 다 해봤어. 해보니까 별거 아니야. 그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 하는 게 맞아요. 하지 마세요. 내가 그 사람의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그 사람의 뒤치다꺼리를 다 해줄 게 아니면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한테 그거 별거 아니고 힘들지도 않고 내가 겪어봤는데 별거 아니고 잠깐이면 지나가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런 거 겪어, 이런 전혀 도움도 안 되고 공감도 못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 마세요. 어, 내가 해줄 것도 아니고 사람이 힘들다라는데 힘든 일 아니고 기운 내라고 그따위 쓸데없는 일을 하는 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그 사람이 원하는 공감도 못 해주는 정말 무의미한 이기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힘들다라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정말 힘들겠구나. 내가 들어보니까 너가 정말 힘들 것 같다 라고 공감만 해주시면 됩니다. 공감만. 사실 그 공감조차도 못하고 그 정도 가지고 뭐 그래, 다 그런데 그따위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정말 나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정말 힘들 때 있잖아요. 내가 정말 힘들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 도움을 청하고 싶거나 아니면 정말 이걸 해결을 좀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들이 생길 때는 그냥 한숨 푹 쉬면서 남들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어, 나 이렇게 해서 정말 힘들어, 너무 힘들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힘든 사람 입장에서는 이야기하는 방식이 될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는 없을 거예요. 처음에 누가 나한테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들어와. 가봤어.
아, 내가 정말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정말 하고 싶고 하소연을 하고 싶고 내가 힘들다라는 걸 털어놓고 싶을 때는 그냥 나 힘들어 죽겠어라고 이야기를 하면 별로 도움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누가 나한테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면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힘든데 뭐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정말 내가 힘들어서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하면 그 사람한테 네가 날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면 그냥 들어라 라는 거잖아요. 물론 그렇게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상대방은 깊은 공감을 보여주면 되는 거고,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그냥 그것만 원한다고 하면 그걸로 끝이지만, 보통 어떤 사람이 힘든 거는 어떤 상황 때문에 그렇고 그 상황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 힘든 상황은 계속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힘든데 어디 밖에 다른 데 가가지고 힘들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힘든 거를 이야기하면서 맥주 한잔 마시고 그러면 잠깐 기분은 좋아지겠지만 다음날 일하러 다시 가서 어떤 환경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 힘든 상황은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원래대로. 그러면 또 힘들어지는 거지. 그럼 다른 사람 또 붙잡고 뭐 힘드네, 뭐 누가 날 괴롭히네, 일이 많네, 안 풀리네, 어쩌네 저쩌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뭐 그 사람이 또 아 그러냐, 어, 고생이 많다, 힘들겠다, 아니면 어 나도 그래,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런 거야, 우리 다 그렇게 사는 거야, 이런 이야기만 하고 어 기분이 좀 괜찮아졌어. 그 다음날 가면 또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도움이 필요할 때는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도와주면 좋겠어 라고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깊은 공감이 필요해서 내 얘기를 좀 들어줘, 내가 하는 이야기를 그냥 마냥 고개만 끄덕이면서 들어줘 라고 할 거 아니면 그냥 어디 일기장에다가 내가 지금 왜 힘들고 지금 기분이 어떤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앞뒤 없이 힘들어 죽겠다라는 사람들도 많고, 정말 힘들어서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면 그 따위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기운 내, 어? 나도 그래 라는 식으로밖에 이야기를 못 해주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정말 힘들어서 그런 거니까 잘 들어주고 공감해 주시고, 힘든 사람은 받아야 하는 도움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상황이 바뀌어서 내가 조금 덜 힘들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다른 사람들한테 하소연을 하든 조언을 하든 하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다들 힘드네요. 직장인티비의 김차장이었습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기운 내세요.